이제 곧 설 명절이 돌아오죠. 명절 때마다 항상 고민이 되는 명절 선물. 그래서 준비했어요. 만드는 것은 간단하지만 정말 고급스러운 선물인 호두강정과 곶감단지입니다. 추운 겨울 기관지에 효과적인 곶감과 뇌와 심혈관에 좋은 호두의 만남. 이번 설 명절에 곶감단지와 호두강정으로 사랑받는 며느리와 자녀가 되어보세요. 호두강정, 호두 삼백 그램, 설탕 육십 그램, 물엿 삼십 그램, 물 백 밀리리터, 소금 두 꼬집, 식용유. 기호에 따라서 계피가루나 커피가루도 준비해주세요. 먼저 호두강정을 만들어 볼게요. 호두가 잠길 정도의 물을 넣고 끓인 후에 끓는 물에 오 분 정도 데쳐줍니다. 데쳐진 호두를 채반에 넣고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마른 팬에 헹군 호두를 볶아 물기를 없애줍니다. 볶다 보면 고소한 향이 솔솔 나고 겉면이 다 마를 때까지 볶아주시면 돼요. 제가 한번 쪼개볼게요. 다 볶아졌어요. 냄비에 물 백 밀리리터, 설탕 육십 그램, 물엿 삼십 그램, 소금 두 꼬집을 넣어주세요. 이때 기호에 따라 계피가루나 커피가루를 소량 첨가해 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모두 넣고 끓이다가 볶은 호두를 넣어 졸이시면 되는데, 졸여지는 양은 시럽이 소량 남을 정도까지만 졸여주시면 됩니다. 채반에 졸인 호두를 부어 남아있는 시럽을 걸러줍니다. 식용유를 호두가 잠길 정도로 냄비에 넣고 백오십 도에서 약 칠, 팔 분 정도 튀겨주시고 기름을 빼주세요. 불의 온도는 중약불로 해주셔야 해요. 불이 너무 세면 기름은 금방 타버리거든요.
두 번째로 곶감단지 소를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 놓은 호두강정을 다져줍니다. 칼로 다져도 좋고 기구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단 주의하실 점은 너무 많이 다지면 안 돼요. 키친타올로 깨끗하게 닦은 대추를 돌돌 깎아 씨를 빼고 납작하게 눌러서 채를 썰어주세요. 유자청은 편하게 가위로 잘게 잘라주세요. 다진 호두강정과 채 썬 대추, 편하게 가위로 자른 유자청을 하나로 뭉쳐지게 섞어주세요. 이때 재료들이 하나로 뭉쳐질 때까지 유자청으로 조절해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곶감단지를 만들어 볼게요. 곶감 꼭지를 자를 텐데 포장할 때 사용할 거니까 예쁘게 잘라주세요. 곶감 속씨를 뺍니다. 여기서 잠깐! 곶감을 말렸을 때 그 생기는 겉면의 하얀 가루는 무엇인지 아시나요? 하얀 가루는 포도당과 과당이 빠져나온 것인데 이것은 기침과 가래가 발생하는 기관지염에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곶감 속 양은 곶감과 비슷한 양만큼 넣어주셔야 해요. 곶감 꼭지로 입구를 막고 랩으로 싸서 냉동실에 얼립니다. 얼린 곶감은 한두 시간 뒤에 썰어서 드시면 돼요. 우와, 드디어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금가루로 고급스러움을 한 스푼 얹어주세요. 기관지에 좋은 곶감과 뇌와 심혈관에도 좋은 호두와의 만남 어떠셨어요? 정성스레 만든 곶감단지와 호두강정으로 사랑받는 며느리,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어보세요. 어머니, 다과 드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는 센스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